메드팩토. 메드팩토는 야, 그쵸? 아우 여러분, 아우 여러분, 제가 남원식님하고 이렇게 뭐 짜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야, 메드팩토는 네, 영상이 있습니다. 네. 작년 뭐 신규 상장주죠. 뭐 상장한 지 1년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무지개 에너지 그림을 보기 때문에, 야, 메드팩토는 여러분 보세요. 예, 영상이 있습니다. 5월 4일날, 그렇죠? 네, 4만원 할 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야, 어우, 뭐야, 4만원 한 종목이 좀 10 최근에도 막 상승했네. 그렇죠? 지금 이거 보세요. 제가 이전에 영상 보세요. 네. 무지개 뜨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 무지개, 예, 뜨고 있다. 예, 제가 4만원 할 때 5월달에, 5월달, 그리고 5월 20, 그냥 5월달에 두 번이나 체크해드렸어요. 5월 22일날. 네. 그리고 뭐 아무튼 뭐 또, 네, 아무튼 여기 6만원짜리가 중요하다. 예, 크게 이탈 없이 뭐 아무튼 5만 1,000원짜리까지 확 밀렸네. 그렇지만 다시 복구를 하죠. 네. 그러면서 그래서 야, 이제 무지개 에너지 그림이 깔끔하다. 네. 그리고 무지개 뜨고 있다. 그리고 무지개 상승 종목은 끝까지 먹어야 된다. 예. 지금 막 뭐 상한가 갔다 하한가 갔다 막 이래도 지랄 발광을 해도 이건 끝까지 먹어야 된다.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4만원 할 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 주가가 쭉 해서 지금 얼마예요? 13만 4천원. 4, 32. 네. 300% 상승했습니다. 300%. 그렇죠? 이렇게 끝까지 버텨야, 여기서 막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서 지금 6만원 하던 게 막 여기 5만원까지 확, 응? 확 밀려도, 아직 끝까지 버텨야 된다니까요. 여기서, 아, 이거 끝난 주식이나 한번 버릴 주식이 아니라니까요. 예. 그렇죠? 계속 끝까지 먹어야 된다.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는 종목은 끝까지 먹는다. 아직도 지금, 예, 무지개, 예, 괜찮아요. 네. 어휴, 그러니까 300% 먹잖아요. 예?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니코짱님 끝까지 먹어야 된다. 무지개 뜨는 무지개 상승 종목은 끝까지 먹어야 된다. 그렇죠? 이게 뭐 상한가 같다 하한가 같다 막 그래도, 네, 무지개 에너지가 죽을 때까지 끝까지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메드팩토가 인생 주식이네요, 여러분. 그렇죠? 아, 팩트는 제가 4만원 할 때 말씀드렸어요. 네, 300% 상승했습니다. 네. 5월달에, 네, 그렇죠? 5, 6, 7, 8, 9, 5개월 만에 300% 상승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 하시죠? 뭐 물어보신 거예요? 최근에 다시 올라온다고요? 어찌 보시는지요?
어찌 보냐고요? 아니 근데 이거 300% 상승하는 <laughs> 종목을 지금 이제 제가, 아니 저는 4만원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네. 무지개 뜬다. 네. 이게 신규주여서 약간 제 신호가 안 맞지만은, 근데 이 무지개 에너지 제가 영상이 다 있습니다. 네. 무지개 에너지가 깔끔하다. 지금 그리고 무지개 상승한다. 네. 여기 지금 또 6만원짜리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네, 또 에너지를 잘 모으면 상승. 그렇죠? 네. 근데 뭐 어떻게 보시냐고요? 네, 지금은 고점권. 네. 지금 근데 <laughs> 300% 상승했으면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여러분? <laughs> 남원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원식님 의견이 중요합니다. 네. 이건 이제 300% 갔으면 끝난 거 아닌가요? 예. 아닌가요? 지금 이제 주봉상 이제 고점 터치를 했습니다. 네. 캔들 터치를 했죠. 하락의 기운이 약간 큰데, 분봉으로 단기 흐름이 중요하시겠죠. 97,000원짜리에서 반등을 줄 수 있는 이전에, 그렇죠? 반등을 줄 수 있는 자리에서 반등을 하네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죠. 저점 신호가 나오면서, 아이고, 저점 엉덩이, 저점 지표 신호가 나오면서 반등을 하죠. 예, 그러면은 자율 반등이라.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죠. 요 파란 선을 기준으로 하면 좋거든요. 요 파란 선까지는 자율 반등을 한다. 그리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 움직임이죠. 여기서 그냥 자율 반등을 하되 여기서 밀려버리면 요 파란 선을 기준으로 하면 좋거든요. 10만 5천원짜리? 예, 10만 5천원짜리인 것 같아요. 10만 5천원짜리. 요 자리까지는 자율 반등을 한다. 그렇지만 여기서 돌파냐, 다시 밀리느냐. 밀리면은 이제 계속 이 추세 하락이 이어지는 거고, 여기서 돌파 안착을 하면은, 이건 또 모르는 거죠. 근데 돌파를 했네요. 그렇죠? 괜찮은데? 그렇죠? 이거 강하게 돌파를 하잖아요. 8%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강하게 돌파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제 10만 7천원짜리가 중요합니다. 10만 7천원짜리가. 이 자리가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밀리더라도 이 자리에서 또 에너지를 모아서 이렇게 또 상승의 흐름으로 가면은, 예, 그렇죠? 예, 길게 지금 10만 7천원짜리에서 10만 7천원에서 12만원짜리로 보이네요. 이전에. 그렇죠? 12만원. 그리고 아무튼 신고가 종목입니다. 신고가 종목은, 네, 고수의 영역이죠. 네, 급등 급락을 하고 단기 흐름은 괜찮아 보이는데. 네. 아무튼 예. 근데 여기서 또 에너지를 잘 모으면, 네, 상승, 못 모으면 하락 아닐까요? 약간 일단 요건 괜찮아 보이는데 다음 주 흐름이 중요합니다. 약간 고점, 네, 고점이기 때문에 밀리더라도 17만원 선을 이제 지켜주는 선에서, 네, 약간 또 이렇게 박스권을 행보를 하면, 그렇죠? 그렇게 보이는데 아닌가요? 아무튼 예, 뭐 아니 확실하게 얘기해라. 아이고, 그러니까 확실한 게 어딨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일단 10만 5천원에서 11만원짜리 뭐 요 양봉을, 그러니까요. 요 양봉을 기준으로 해야 될까요? 네. 네, 지금 고점권이기 때문에, 네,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반등을 해줬다. 아무튼 10만 5천원짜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10만 6천원? 네, 10만 5천원? 10만 7천원? 아무튼 요 부근인 것 같은데, 아무튼 10만 7천원? 네, 요 부근인 것 같은데 여기를 기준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서 일단 돌파를 했는데 또 지켜주는 선에서 에너지를 모아야죠. 근데 뭐 바로 이탈을 하면 이거는, 네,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메드팩토가 뭐하는 회사요? 뭐 왜 이렇게 주가가 강해요? 네, 대단합니다. 300% 상승했죠? 일봉 추세적으로는, 네, 요런 추세이긴 하거든요. 아무튼 10만 5천원짜리가, 예, 중요하네요. 네. 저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튼 남원식님 뭐 집에 가셨나요? 네. 아무튼 남원식님이 생각하시는 걸 믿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1시간 넘어간 시각. 네. 몇 분 보고 계신 거예요? 다 집에 가셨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무튼 제가 뭐라고 했죠? 네. <laughs> 아, 저도 깜빡깜빡해요. 네, 메드팩토. 아무튼, 저는 뭐 아무튼 그림을 보는 사람이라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되는데, 아무튼 10만 6천원 부근이 일단 단기 흐름상 중요해 보이네요. 이 아무튼 고점권이기 때문에, 상단권이기 때문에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아닌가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